이종소형 오토바이 악마의 굴절 코스입니다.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이 굴절 코스에서 탈락을 합니다. 그 중에서 대부분 사람들이 이 지점에서 탈락을 합니다. 자, 굴절 코스의 전략은 이 검지선을 넘어가서 십 점 감점을 당하더라도 발터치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죠. 자, 검지선을 넘어서 감점이 되더라도 다시 들어와서 나가면 돼요. 이 우측 꺾기는 힘들어도 좌측 꺾기는 수험생들이 잘해요. 그래서 여기만 나가면 그 다음 나머지 세 개 코스에서는 감점을 당할 때가 거의 없어요. 자, 그런데 그러면 왜 발터치를 하느냐? 균형을 잃은 거죠. 과도하게 꺾은 거죠. 힘을 줘서 무리하게 꺾은 거죠. 왜 무리하게 꺾었습니까? 자, 이렇게 들어가서 우리가 뭐 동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연습을 할 때 이쪽으로 붙여서 이렇게 들어가라고, 이렇게 이쪽으로 붙여서 들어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보통 한 여기가 한 뭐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폭을 두고 들어가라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바깥쪽으로 넓게 돌으라 그러는 거죠. 왜 그래요? 뒷바퀴가 여기 걸리지 않으려고 이쪽 검지선에 닿으면 안 되니까 넓게 돌으라 그러는 거죠. 넓게 돌으라고 하다 보니까 이 핸들을 꺾는 타이밍이 늦은 거예요. 늦어가지고 이쪽으로 바깥으로 나가는 거죠. 나가려고 하니까 더 꺾고 그러다 균형을 잃어서 발터치까지 하게 되는 거죠. 자, 요거를 이해하시려면 이 굴절 코스의 제원을 좀 정확히 알아야 돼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미터입니다. 십 미터. 이 폭이 일 미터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 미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가 몇 미터예요? 자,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 미터예요. 이 미터. 이 미터. 그런데, 그런데 그 이 곡률 반경이 시작되는 지점에서부터 앞바퀴를 꺾으라고 우리가 배웠잖아요. 그러면 그 시점, 그 지점이 어디냐? 여기 이 제원을 보시면 알아요. 여기 보시면 미라주가 앞바퀴하고 뒷바퀴 거리가 일 점 오 미터잖아요. 아킬라가 일 점 사이 미터.
보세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미터라 그랬어요. 여기 꺾이는 지점이 이만큼 들어와 있죠. 그럼 여기가, 여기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. 그러면 여기 남는 거리는 일 점 오 미터밖에 안 돼요. 무슨 얘기냐 하면 이 뒷바퀴가 이쪽 검지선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벌써 앞바퀴는 여기 와 있다는 거예요. 뒷바퀴가 넘어갈 때쯤 되면 꺾기 시작해야 된다는 얘기죠. 네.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들어왔잖아요. 그 다음에 앞바퀴가 이 회전, 이 꺾인 지점과 이 지점의 가운데 이쯤이라고 보죠. 이쯤 보죠. 앞바퀴가 이 가운데를 통과해야 돼요. 이 가운데에서 앞바퀴가 밖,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앞바퀴가 가버리면 여기서 들어오질 못해요. 여기서 이 가운데서 차라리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도 좀 괜찮아요. 아퀼라 같은 경우는 이 미라주에 비해서 축 간 거리가 이제 구 센티미터 정도 짧다 그랬잖아요. 아퀼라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보다도 앞바퀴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도 여기 뒤에 걸리지가 않아요. 자, 나가서 바깥쪽으로 검지선을 이탈하나 뒷바퀴가 걸리나 똑같이 마이너스 십 점이에요. 이쪽으로 나가면 균형까지 잃어서 그냥 탈락해버리는 거죠. 이쪽으로 그러니까 조금 결론은 뭐죠? 조금 일찍 꺾으라는 얘기죠. 네. 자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주, 두 번째 중요한 거 있죠. 여기 출발선이잖아요. 시험장 가면 자, 출발선에다 오토바이를 딱 대기시켜줘요. 여기다 대기를 시켜줘요. 준비 다 되면 자, 뭐 신호를 주세요. 손을 드세요. 그런다고요. 그럼 대부분 수험생들이 여기 오토바이 가만히 있다가 뭐 이제 준비됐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 비틀비틀비틀 해가지고 들어가요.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내가 준비됐다고 하기 전까지는 내가 오토바이를 만질 수 있는 여유가 있어요. 무슨 얘기냐면 오토바이를 이렇게 후진을 시킬 수가 있어요. 발로. 그래서 후진을 시켰다가 엑셀레이터를 당겨가지고 한번 가보고 다시 후진 왔다 갔다 두세 번 해봐도 괜찮아요. 그건 뭐 하는 거죠? 악셀레이터가 아니 클러치가 어느 부위에서 잡히고 떨어지는지 그거를 시험해 보는 거죠. 그리고 오토바이를 여기다 세워줬더라 할지라도 이만큼 가급적 뒤에다 갖다 놓고 출발해도 상관없어요. 네. 자, 그것도 하나의 팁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그 수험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이 우측으로 꺾는 거잖아요. 우측. 그 다음에 여기 좌꺾, 좌측으로 꺾는 건데 어, 그 보통 시험장은 대부분 이렇게 우측으로 꺾는 데가 많은데, 저 용인에 가니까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좌측으로 꺾게 돼 있더라고요. 여기에서 준비를 해서 준비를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편안하게 좌측으로 꺾잖아요. 그래서 여기만 통과를 하면 어느 정도 이제 마음이 안정되고 또 균형도 잡고 하기 때문에 우측으로 나가기가 훨씬 쉬워요. 또 여기서 좌측에, 좌측으로 먼저 들어가서 여기만 무난히 통과되면 사실 우측은 좀 일찍 꺾어서 이쪽으로 검지선을 밟고 넘어갈 우려가, 그런 검지선을 어떤 밟지 않기 위해서 조금 일찍 꺾어서 차라리 이렇게 뒷바퀴가 이렇게 검지선을 밟고 넘어가도 십 점 감점이잖아요. 여기만 잘 넘어가면 여기서 십 점 까먹고 가도 충분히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우측 꺾는 게 잘 안 되는 분들은 좌측 꺾는 그런 시험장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 팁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설명드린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? 좀 일찍 꺾어야 된다. 앞바퀴가 이 중간 지점에 바깥쪽으로 나가면 안 된다. 절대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다. 조금 일찍 꺾어도 뒷바퀴는 걸리지 않는다. 이겁니다. 자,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